갑상선암을 가볍게만 넘겨서도 안 된다. 인생의 황혼기를 맞은 이들에게 건강은 중요한 숙제 중 하나다. 이옥순 씨에게도 마찬가지다.
셋, 넷, 다섯, 여섯. 그 최대한 건강해야 되니까, 안 아파야 되니까. 누가 치닥거리 해줄 사람도 없는데 밑에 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6년 새 갑상선암 수술을 두 번이나 받았다.
건강검진을 했는데 목이 혹이 큰 게 있다 그래가지고 뒤에 약 먹고 치료하는 도중에 또 재발됐다 그래서 수술 또 한 1, 2년 뒤에 또 한 걸로 생각돼요.
갑상선 전체와 림프절까지 떼어낸 이옥순 씨. 하루 한 번 갑상선 호르몬을 복용한다. 그런데 반드시 챙겨야 할 약이 한 가지가 더 있다.
이렇게 흔히
바로 갑상선암 표적 치료제다.
딴 약국에 가면 이 약이 없어가지고 꼭 그 약국에 가서 약이 안 와 있으면 우리 집에로 주소 적어놨다가 약 회사에서 연락해서 이렇게 해서 배달이 오고 해갖고 그 몇 년째 속에서 재발할까 봐 그런 거 예방 차원에서 약을 먹는 거예요.
이옥순 씨는 주기적으로 재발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최초 발견 당시 작은 암들이 좌우 갑상선에 여러 곳 있었고 가장 큰 암은 약 4cm에 림프절 전이까지 확인됐다. 하지만 이옥순 씨에게 증상은 없었다. 조직검사는 암 병변을 자르고 염색해 표본을 만든 뒤에 판독해 이루어진다. 그런데 이옥순 씨에게 갑상선 유두암과 수질암이 동시에 발견됐다.
여기가 이제 정상 갑상선 조직이 조금 있고요. 이렇게 선을 그어서 이쪽 편이 이제 유두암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보이는 부분은 수질암인데 수질암과 유두암이 전체 종양의 50대 50으로 좀 균일하게 섞여 있는 양상이고요.
수질암은 칼시토닌 호르몬을 분비하는 C세포에서 생기는 암으로 유두암과는 기원이 전혀 다르다.
갑상선암 자체가 유두암이 대부분이고 수질암이 한 1, 2%인 건데 그 수질암 중에서도 또 수질암과 유두암이 같이 있으니까 이것 역시 전체 1% 미만으로 드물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옥순 씨는 수질암의 원인이 되는 칼시토닌 호르몬 수치가 높기 때문에 재발 위험 역시 높다. 다행히 초음파 검사상 재발 소견은 없다.
유두암이 착한 암으로 불리는 이유 중 하나는 높은 생존율 때문. 그에 반해 수질암은 전이가 쉬운 데다 생존율이 낮다.
갑상선 수질암 같은 경우에는 림프절 전이도 많이 되지만 좀 진행이 많이 되면 폐전이, 뼈전이, 간전이 혹은 뇌전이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옥순님 같은 경우에는 림프절 전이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가장 많이 먼저 의심할 수 있는 거는 폐전이고요. 폐전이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흉부 CT를 계속 보고는 있는데요. 다행히 지금까지는 이상 소견이 발견되진 않고 있습니다.
갑상선